안녕 여러분. 어유 28명 왔어요. 안녕 혜성아, 안녕 황유신, 김유진 안녕, 권강민, 민정이 안녕, 브로헤이, 박소정, 성유빈 안녕, 조졌어 아주 그냥 안녕. 아, 장유진 덕분에 간호학과 붙었어요. 반가워요. 수두 계약 오늘 끝나냐고? <laughs> 네, 수두 계약 올해 끝나요. 아프지 마세요. 어디로 가요? 아니, 가긴 어디로 가요? 웬만하면 여기 스튜디오에 있어야지. 자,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한번 해볼까요? 우리가 이제 인사는 어느 정도 한 것 같고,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아무래도 우리가 소통방송이니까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물어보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할게요. 박소정, 나이가 궁금하다고요? 아, 이다의 나이 궁금하구나. 그렇구나. 그래. 어디 우리 매니저 박소정하고 여기 이다인 좀 어떻게 블랙 좀 해주세요. <laughs> 최근에 먹었던 음식 중에 가장 맛있었던 건 원할머니 보쌈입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쌤 옷 중에 제일 비싼 옷이 뭐예요? 뭐 그런 생각을 안 해봤네. 뭐가 제일 비싼 옷이지? 코트 같은 게 비싸겠죠, 아무래도. 알파고니는 출연 계획이 없나요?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하는데 본인이 별로 원하시지 않던데. 아, 다혜가 재작년 고백 파이널 들었어? 그랬구나. 재작년 할 때 쟤는 자이야, 자이. 저희가 아니라. 선생님은 상견례 언제 하세요? 자, 조대환 얘기 블랙 해주세요. 네, 강퇴. 쌤, 제가 아는 40대 아저씨 중에 제일 잘생기고 섹시하신 것 같아요. 몰라라고 하는 아이디에 블랙 해주세요. 네, 강퇴시켜주시고, 이런 새끼. 스튜 말고 타사에 친한 쌤은요, 많죠. 일단은 그 메가스터디의 그 심리, 김종환이라고 하는 친구 있어요. 너무너무 친하고 내가 좋아하는 새끼고, 그 다음 메가스터디의 김용택이, 사탕, 용택이 제일 좋아하고요. 그 다음에 이투스의 신영균, 아유, 제가 아주 좋아하는 친구입니다. 그 다음에 윤탄올, 짱! 주혜지쌤 어때요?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주혜지쌤은. 올해도 진격 가죠. 근데 지금 이렇게 코로나가 심하면 진격 전국으로 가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요. KT에 고소당하셨다면서 기가 막혀서. 입학하는 고1인데 초반에 교실 제압하는 방법이 있나요? <laughs> 입학하는 고1인데 초반에 교실을 왜 제압해, 이 새끼야? 어? 왜 교실을 제압해? 네가 생긴 게 저기 뭐야, 마동석처럼 생겼으면 알아서 제압이 될 거야. 뜬금없 오랜만에 쌤의 그려진 라이언이 보고 싶어. 라이언? 라이언이라 라이언 그려줄게요. 먼저 눈을 그리고 시발라라 해서 이렇게. 네. 뭐뭐 하기보다는 뭐뭐라기보다는. 쌤 가장 좋아하는 맥주는 뭐냐면 테라? 그게 좀 좋은데 사실은 태국에서 먹는 창이라고 하는 맥주가 좀 맛있긴 하더라고요. 쌤이 하는 유행어는 어디서 멈추셨나요? 쌤이 하는 유행어 저 다 알거든요. 요즘 유행하는 말 다 알아요. 줄임말 이런 것도 알고요. 뭐 얼죽아도 알고요. 다 알아요. 얼죽코 알죠? 얼죽코가 뭐지? 얼어 죽어도 코코? 자, 뭐지? <laughs> 얼죽코는 뭐야? 어? 얼어 죽어도 코트겠다. 코트. 그래. 맞다. <coughs> 자만추, 안만추, 자만추.
자만추, 자신감이 만땅인 자만추. <laughs> 아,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한단가? 맞나? 그러면 인공적인 만남을 추구한 건가? 인간적인 만남을 추구한 건가? 인위적인 만남 추구. 아, 그래. 쌤 때문에 2등급 올랐어요. 감사합니다. 일선 후에 김필중 알죠? 안상훈도 알지? 아, 그래? 필중이 알지? 미친 필중 새끼. 안상훈 새끼. 그때 필중이랑 이 부산 흔한 남이 필중이랑 안상훈이었는데 학원에 늦게 끌려 왜 늦게 했더니만 택배 알바하다 왔다고 그랬어요. 아직도 기억나, 이 새끼. 쌤 유치원 때 뭐 했냐고요? 그때도 키가 작았습니다. 무릎 접고 다니는 거 언제 펴요? 아, 뭐야. <laughs> 쌤 키 몇이에요? 알고 싶어요. 알 필요 없어요, 수빈아. 쌤 귀여워서 벽치다가 우리 집에 원룸 되었어요. 이런, 그랬구나. 선생님 이모는 근로기준법 위주 위반이라고요. 알았어요. 단어 외우기 컨텐츠. 아, AY군요. 나는 AV인 줄 깜짝 놀랐다. 무슨 <laughs> 아이고, 무슨 얘기지? 그 다음에 성인 막장 토익 공부. 성인용 편의. 아, 난 성인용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죠. <laughs> 왜 웃어? 저 새끼도 그러네. 성인용 그러면 자꾸 제가 다른 생각이 자꾸. 문재인 대통령 성대모사 너무 웃겨요. 호호호. 사람이 먼저다. 호호호. 이명박 가능합니다. 예, 이거 다 가지고 가시죠, 여러분. 자, 그 다음에 쌤 키 물어봐도 돼요. 작전면 청춘 요놈 이게 블랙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혼혈이라면서요. 한국과 천국. 이야, 이런 미쳤다. 완전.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게임이요. 저 야구 게임 좋아해요. 야구 게임. 여기 보면 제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야구 게임 이렇게 있죠. 야구 게임 요거 야구 게임 컴프야 2020 <laughs> 요거 합니다. 그 다음에 독서실에 총말 알바하는데 어떤 학생이 생각이 너무 웃겨서 울더라고요. 아, 그렇군요. 어떤 학생이 제가 옛날에 어떤 학생이 그 게시판에 뭘 글렸냐면 독서실에 첫날 갔는데 첫날 가자마자 제 썰을 보고 너무 웃겨서 방구를 꼈대요. <laughs> 여학생인데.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들 다 쳐다봤다는 거야. 그래서 너무 쪽팔려갖고 그날 다시 환불을 했대요. 근데 다시 환불을 하는데 그 총무가 환불 사유를 적으라 그랬대요. 근데 그게 너무 쪽팔려서 말을 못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발 그냥 해달라고 그냥 해달라고 해갖고 환불했다는 친구가 있었어요. 쌤 손이 도라에몽 같아요? 이런. 도라에몽 같다고 주먹이? 이런. 주 예수. 어머, 예수님께서 오셨네요. 어머, 아멘. 이런 곳에 또 누추하게. 해리인데 진짜 해리 너 이 새끼. 해리 너 이 새끼 연락 좀 해, 너 임마. 너 연락도 안 하고 이 새끼 나쁜 새끼야. 진짜 나쁜 새끼야. 해리라는 애가 제 작년 모든 강좌에서 제가 맨날 혼나는 그 해리 새끼인데요. 뭐 저랑 결혼하겠느니 어떠겠니 뭐 자기를 잊지 말라니 막 하더니만 나중에 다른 수학 선생님으로 옮겨 타고 이젠 저한테 연락도 안 합니다. 나쁜 새끼예요, 세상에. 하여튼 여러분 오늘 처음으로 저기 이렇게 라이브를 한번 해봤는데 너무 즐거웠어요, 저는. 그리고 여러분 그 참고로 지금 혹시 수업을 듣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이 학교를 안 가게 됐거든요. 며칠 동안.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첫 모의고사 볼 때까지 제 비연계 강좌가 지금 다 완강이 됐거든요. 그래서 그 비연계 강좌를 모두 다 무료로 지금 풀었습니다. 그러니까 혹시나 지금 필요하시면 열심히 들어주시고 또 코로나 때문에 마음이 위축이 되면 사실 되게 다 하기 싫어요. 마서 귀찮은데 공부 열심히 하시라고 제 모든 강좌를 제가 무료로 풀었습니다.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네, 항상 좋은 일만 있길 바랍니다. 다음 컨텐츠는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컨텐츠 저희가 잘 기억하고요. 여러분 반가웠고요. 이렇게 와줘서 고맙습니다. 진짜 고마워요. 네, 구독과 좋아요. <laughs> 안녕.